Sometimes love will bloom in the springtime, then like flowers in summer it will grow.
삼월을 인디안 달력에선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달, 한결같은 것은 아무것도 없는 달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느 시인의 노래 이주자입니다. 첫 마음으로 시작한 일월도 이월도 그냥 훌쩍 넘기고 겨울잠에서 깨어난 개구리처럼 이제야 활동을 시작하는 채비를 하면서 삼월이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달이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꽃샘추위마저 잘 견디고 노란 속내를 드러내는 산수유도 차디찬 땅속에서 귀여운 얼굴 방긋 내미는 수선화도 모두 아프게 피어난 아름다움들이죠. 역시 한결같은 것은 아무것도 없는 달이라는 것도 확실하군요.
Down by the Sally Gardens, my love and I did meet. She passed the Sally Gardens with little snow white feet. She bid me take love easy as the leaves grow on the tree. But I, being young and foolish, with her did not agree. In a field down by the river, my love and I did stand, and on my leaning shoulder she laid her snow white hand. She bid me take life Easy as the grass grows on the weirs. But I was young and foolish, and now I'm full of tears. Down by the Sally Gardens, my love and I did meet. She passed the Sally Gardens with little snow white feet. She bid me take love easy as the leaves grow on the tree. But I, being young and foolish, with her did not agree.
아일랜드 민요입니다. 엊그제 단풍나무 가지치기를 했어요. 아뿔싸 벌써 물이 올라 잘려나간 속살 위로 흥건하게 물이 흘러내리더군요. 지리산 고로쇠 나무에서도 고로쇠물 채취가 한창일 텐데 뿌리에서 힘겹게 끌어올린 물을 인간이 빼앗아 먹는다 생각하니 마음이 짠해집니다.
오늘 보내드릴 첫 시입니다. 흔들리며 피는 꽃, 도종환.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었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웠나니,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랴. 조승우가 부릅니다. 꽃이 피고 지듯이.
나 이제 가려 합니다. 아픔을 남겨두고서 당신과의 못다한 말들 구름에 띄워놓고 가겠소. 그대 맘을 채우지 못해 참 많이도 눈물 흘렸소. 미안한 마음 두고 갑니다. 꽃이 피고 또 지듯이 허공을 날아 날아 바람에 나를 실어 어떤 새벽녘 별들 벗삼아 이제 나도 떠나렵니다. 이렇게 우린 서로 그리워하면서도 마주보고 있어도 닿을 수 없어. 왜 만날 수 없었나요? 행여 당시 가슴 한켠에 내 체온 남아있다면 이 바람이 흩어지기 전 내 얼굴 한번 만져 주오.
살다 보면 바람 부는 날도 있습니다. 두 어깨에 맨 짐이 무거워 그만 내려놓고 싶은 때도 있죠. 그러나 다시 웃을 수 있는 건 저마다 마음속에 희망이란 씨앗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우리는 모두 흔들리며 피는 꽃이고 흔들리며 사는 인생이 아닌가 합니다. 시인 도종환님은 천구백오십사 년 충북 청주에서 출생했으며 접시꽃 당신은 대표적인 시집이죠. 전교조 활동으로 해직된 교사로 문체부 장관도 역임했으며 정치 활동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DSB 어느 시인의 노래를 듣고 계십니다. 이 방송은 전주 공동체 라디오에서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주파수는 에프엠 구십삼 점 오 메가헤르츠입니다. 전주 공동체 라디오는 전북에 하나밖에 없는 시민들이 참여하는 지역 방송입니다. 여러분들의 참여와 많은 청취 바랍니다. 안치환이 부릅니다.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강물 같은 노래를 품고 사는 사람은 알게 되지, 음, 알게 되지. 내내 어두웠던 산들이 저녁이 되면 왜 강으로 스며 꿈을 꾸다 밤이 깊을수록 말없이 서로를 쓰다듬으며 부둥켜 안은 채 느긋하게 정들어 가는지를 음, 지독한 외로움에 쩔쩔매본 사람은 알게 되지, 음, 알게 되지. 그 슬픔에 굴하지 않고 비껴서지 않으며 어느 결에 반짝이는 꽃눈을 닫고 우렁우렁 잎들을 키우는 사랑이야말로 짙푸른 숲이 되고 산이 되어 메아리로 남는다는 것을 누가 뭐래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이 모든 외로움 이겨낸 바로 그 사람. 누가 뭐래도 그대는 꽃보다 아름다워. 노래의 온길 품고 사는 바로 그대, 바로 당신, 바로 우리, 우린 참사랑. 지독한 외로움에 절절매본 사람은 알게 되지, 음, 알게 되지. 그 슬픔에 굴하지 않고 비껴서지 않으며 어느 결에 반짝이는 꽃눈을 닫고 우렁우렁 잎들을 키우는 사랑이야말로 짙푸른 숲이 되고 산이 되어 메아리로 남는다는 것을 누가 뭐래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이 모든 외로움 이겨낸 바로 그 사람, 누가 뭐래도 그대는 꽃보다 아름다워. 노래에 온길 품고 사는 바로 그대, 바로 당신, 바로 우리, 우린 참사랑. 누가 뭐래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노래에 온길 품고 사는 바로 그대, 바로 당신, 바로 우리, 우린 참사랑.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들으셨습니다. 이번엔 김춘수님의 샤갈 마을에 내리는 눈 보내드립니다. 샤갈 마을에 내리는 눈, 김춘수.
샤갈의 마을에는 삼월에 눈이 온다. 봄을 바라고 솟는 사나이의 관자놀이에 새로 돋은 정맥이 바르르 떤다. 바르르 떠는 사나이의 관자놀이에 새로 돋은 정맥을 어루만지며 눈은 수천 수만의 날개를 달고 하늘에서 내려와 샤갈의 마을에 지붕과 굴뚝을 덮는다. 삼월에 눈이 오면 샤갈 마을의 쥐똥만한 겨울 열매들은 다시 올리브 빛으로 물이 들고 밤의 아낙들은 그 해에 제일 아름다운 불을 아궁이에 지핀다. 눈이 내리네. 실바토레 아다모입니다.
Tombe la neige, tu ne viendras pas ce soir. Tombe la neige, et mon cœur s'habille de noir. Ce soyeux cortège, tout en larmes blanches, l'oiseau sur la branche pleure le sortilège. Tu ne viendras pas ce soir, me crie mon désespoir. Mais tombe la neige, impassible manèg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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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Oh. Tombe la neige, tu ne viendras pas ce soir. Tombe la neige, tout est blanc de désespoir. Triste certitude, le froid et l'absence, cet odieux silence, blanche solitude, tu ne viendras pas ce soir, me crie mon désespoir. Mais Tombe la neige, impassible manège. Mais tombe la neige, impassible manèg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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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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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샤갈과 봄눈, 샤갈의 마을에만 삼월에 봄눈이 오는 건 아닌가 봅니다. 요즘도 아직 봄눈 소식이 종종 있습니다. 봄눈 내리는 날 밤, 아낙이 아궁이에 지피는 불은 따스한 사랑의 온기가 아닐까요? 시인은 봄눈을 샤갈의 그림으로 그렸어요. 마르크스 샤갈 아시죠? 러시아 출신의 프랑스에서 활동한 초현실주의 화풍으로 몽환적인 그림으로 유명한 화가죠. 김춘수 시인은 샤갈의 작품 나와 마을이란 작품에서 영감을 얻어 이 시를 썼다고 합니다.
정답던 얘기 가슴에 가득하고 푸르른 저 별빛도 외로워라. 사랑했기에 멀리 떠난 님은 언제나 모습 꿈속에 있네. 먹구름 물고 잔소리 친다 해도 바람 따라 제비 돌아오는 날 곱는 망울 깊이 간직한 채 당신의 마음 보무렵니다. 아, 그리워라 잊지 못한 내 님이여, 너 지금 어디 방황하고 있나. 어둠 뚫고 흘러내린 눈물도 기다림 속에 잠들어 있네. 바람 따라 제비 돌아오는 날 당신의 마음 보무렵니다. 어둠 뚫고 흘러내린 눈물도 기다림 속에 잠들어 있네. 바람 따라 제비 돌아오는 날 당신의 마음 보무렵니다.
조영남이 부른 제비 들으셨습니다.
샤갈은 러시아의 전통적인 유대인 가정에서 구남매의 맏이로 태어났습니다. 나와 마을이란 작품에 나타난 비데브스크 마을은 샤갈이 어린 시절 자랐던 마음의 고향이죠. 샤갈은 너무 가난해서 나는 탁자 위에서 타오르는 등잔불을 부러워하며 바라본 것이 한두 번이 아니다. 등잔불은 목이 마르면 자신의 석유를 마음껏 마실 수도 있고 자기 마음대로 탈 수도 있는데 나도 그럴 수 있다면 하고 수레하고 있습니다. 이런 아들에게 그의 어머니는 내 아들아, 나는 안다. 너는 재능이 있어. 우리 집안에서 어떻게 너 같은 애가 태어났을까 하며 샤갈에게 사랑과 격려로 용기를 주곤 했습니다. 또한 샤갈은 글솜씨도 좋아서 문학 서클에서 보리스 파스테르나크로부터 등단 권유도 받았지요. 파스테르나크는 닥터 지바고의 저자로 노벨상을 받은 러시아의 대문호이죠. 샤갈은 천성적으로 사교적이며 유쾌한 성품의 소유자로 창의적이고 상상력이 풍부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고 구십칠 세에 사망했습니다. 오늘은 작품 속의 인물 화가 샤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시와 음악과 그림은 서로 통하는 주제인 듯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에서 인사드리려 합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기술의 최시찬, 진행의 이주자였습니다.